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지금 미국 증시가 변동성을 보인다 해도요, 아직은 상승 랠리 속에 있다고 보이지만 문제는 국내입니다. 이 코스피는 3거래 연속적으로 하락하면서 올해도 최저 수준을 기록했고요. 삼성전자는 겨우 5만원대를 지켰습니다. 이제 AI 산업이란 그 경쟁력이 약화된 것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이 valuation 매력은 있지만 시장 하락을 이끄는 요인이 이 단기간에 해소되기가 좀 어려운 것은 사실입니다. 자, 이런 흐름 가운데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자, 성우 종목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우리 성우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로 진입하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일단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꾸준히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특별하게 선물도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성우 우리 주주님 딱 봤을 때 주가의 흐름이 이렇게 계단식으로 쭉 가다가 한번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하면서 이때 기대감이 있었죠. 결국은 이렇게 고점까지 찍었는데 또 찍고 난 이후에 더 크게 치고 올라가지는 못하고 이렇게 계단식으로 하락하는 흐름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전일 대비 한 마이너스 6%가량 하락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26,100원대를 유지하면서요. 최저점 갔을 때가 22,400원이니까 여러분 아직은 남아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가 중요할 텐데요. 이 종목이 특히 신규주 새내기라 분석은 할 수는 없겠지만 이건 너무 많이 폭락시키는데 이에 불가다라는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물론 지금 장이 안 좋은 건 맞아요. 특히 유통 물량도 없기 때문에 이 정도 단가면 솔직히 이익 본 개인도 그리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손바뀜이 상한가에서 이미 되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아직도 손절 물량이 있는지 이해가 또 안 된다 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공모가가 32,000원인데 최저가 가격이 22,000원대 라고 하더라도 이미 그 물량은 다 소화했을 텐데, 자, 이 정도까지 밑으로 밀어버리는 건 무슨 의도가 있을까라는 겁니다. 이 매집을 위한 세력의 장난인지 도무지 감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최대 주주가 한 70% 물량을 갖고 있고 300만 주밖에 유통이 안 되는데 분명 이 종목은 여러분 무상증자는 분명히 할 것 같긴 해요. 워낙 유통 물량도 작아서 이 세력들이 계속 낮은 가격에서 모으는 건지 아니면 개인들이 굳이 물량을 빼앗길 이유가 없는 종목인 것 같은데 최소한 내년 상반기까지라도 물량을 잘 지키면 절대 손해볼 종목은 아닌 거 맞아요, 여러분. 물론 지금 얼마까지 내릴지 모르겠지만 아직은 기회가 있고요. 또 이 또한 지나갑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 수급을 또 보니까 이 외국인과 프로그램 매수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이겠죠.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 종목은요, 2차전지 부품기업 맞아요. 특히 톱캣 어셈블리 LG에너지솔루션에 독점적으로 공급을 하고 있고 앞으로 차세대 전도 유명한 4680이라는 원통형 배터리 관련해서 개발을 이미 완료를 했습니다. 이런 보통은요, 2차전지 소재 종목 중에 자, PER 15배 정도 종목이 그리 많지 않은데 여기에 해당되고 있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나 유통 물량이 워낙 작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 여러분 하락 뒤에 충분히 다시 한번 반등 나옵니다. 이 타이밍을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 보여요. 타점이겠죠? 그도 그럴 것이요. 이미 7.2조라는 투자와 함께 자, LG엔솔 미국의 동반 진출에 대한 수혜 기대감이 여전히 남아있다 보니까 하락 뒤에 반드시 여러분 어느 순간 주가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LG에너지솔루션이 미국의 전기차 업체인 리비안에 이 4695 배터리를 대규모로 공급하는 이슈가 여기서 결국 멈추지는 않아요. 충분히 이제 그동안의 낙폭 과대와 향후에 미국 전기차 테슬라는 다시 한번 급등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확실하게 기회를 보는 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어차피 성우도 그렇지만 같이 LG엔솔과 동반 상승해야 되는 게 맞아요. 지금 시점에서는 이미 다 준비 작업이 들어갔고, 그러니까 지금 당장 여러분들 뭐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 신경 쓰지 마세요. 왜냐, 이제 시작이잖아. 결국에는요. 주가는요 어느 순간 어느 타이밍에 그냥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특히나 지금처럼 최근에 하락하고 있는 시점에서 여전히 나는 성우란 종목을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채 관망만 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나 고점에 그냥 가지고만 있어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자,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재료는 여전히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하실 일이 뭐다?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이 정도 재료라고 한다면 충분히 여러분 그동안의 하락분을 충분히 많이 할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성우라는 종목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번으로 자, 문자로 성우라고 남기시는 분들 실시간으로 좀 빠른 정보를 보내드릴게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다 지속적인 하락 속에서 더 이상 불안해하시거나 걱정하지 않고 믿고 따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제가 이제 세력들의 움직임에 따른 대응 전략을 바로 세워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일단 정보를 좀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하락 이후에 다시 한번 충분히 반등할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니까요. 확실한 여러분 기회가 왔을 때는 잡고 가시는 게 맞습니다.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요. 성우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4984-1710번으로 자, 성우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지수가 좋지는 않은 건 맞아요. 분위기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요. 지금 불안 심리가 작용해서 주가 계속적으로 하락을 했죠. 하지만 이슈가 살아있는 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성우 이제 더 크게 또 급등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회는 남아 있고요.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자, LG엔솔 리비안 4695 배터리 공급을 했고 부품이 독점하고 부각이 되고 있어요. 이게 제대로 주가 아직 반영은 안 된 상태입니다, 여러분. 그 얘기는 뭐다? 반영이 되면 다시 한번 주가는 상승할 수 있는 흐름이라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특히 지금 LG에너지솔루션으로부터 이 러브콜을 받았기 때문에 자, 북미에 동반 진출했다는 것과 함께 앞으로 원통형 배터리 공장 생산 라인에 합류를 해서 정말 수조 원 단위의 계약으로 추정될 수 있는 이 벤츠향 이 4680, 그쵸? 또 4695 배터리 관련해서 이제 독점적으로 공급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시죠, 여러분? 결국엔 여러분 여러 가지 이슈 가운데서도 소리 소문 없이 자, 지금 세력들은 계속적으로 아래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언제 어느 순간에 주가를 띄울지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하실 일이 뭐다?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언제 어느 순간에 이미 양산 준비 끝난 마당에 또 다른 기사 가지고 와서 주가를 크게 상승시킬지 모른단 말이죠. 그렇죠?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자, 이게 호재일지 반대로 악재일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면요. 당연히 지금은 좀 판단하기 힘드시죠. 그렇죠? 그래서 좀 정보난 필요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러분 눈치 볼 것 없습니다. 여러분만 잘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면 차트의 흐름상 비록 하락은 했지만 여러분 이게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린 항상 저가에서 매수하고 고가에서 매도하는 전략을 세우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그동안 하락분을 충분히 만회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한테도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하시거든요. 왜요? 대응과 함께 추가적인 피드백을 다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상황에서 만약에 이런 정보조차 없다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그냥 막막하거든요. 그냥 하염없이 주가를 그냥 바라볼 수밖에 없는 흐름이지만 확실한 재료가 이렇게 나와 있는 경우에는요, 대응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결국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세요. 특히나 이렇게 가장 중요한 건요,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그동안 없다 보니까 하락하는 기간에 못 버티고 아마 매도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버티신 분들, 자, 존버하신 분들이 오히려 좋은 기회를 맞이하시는 거죠. 버텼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할 텐데, 자, 성우 정보는 무료예요. 010-4984-1710 문자로 성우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상 결국에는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이 한 발 빠른 뭐가 가능해요? 피드백. 특히나 여러분 정보는 뭐다? 타이밍 싸움입니다. 눈치 볼 거 전혀 없어요.
일단 내가 잘 되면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확실하게 기회를 좀 만들어 가셔서 위기를 탈출하시고 확실한 결과를 얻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고생하셨고요. 특별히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특별한 또 선물도 하나 준비했습니다. 지금 영상 마지막에 공개할 테니까요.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